자, 여러분이 목표치에 따라서 달라지긴 해요. 선생님, 저는 그냥 뭐 적당히 한 3등급 정도 목표로 합니다. 그러면 뭐 절대값 같은 거 다 버려도 돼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 선생님 그래도 또 2등급 이상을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절대값 문제는 20문제 기준으로는 기본적으로 한 15번 뒤에서 나오는 문제예요. 그리고 배점이 굉장히 높죠? 난이도도 높고요. 그래서 높은 점수를 원하시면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이거 별거 없습니다. 그냥 외우시면 돼요. 자, 근데 되게 쉬워요. 되게 쉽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하나, 두 개, 세 개, 여섯 개죠. 총 여섯 개. 여섯 개 중에서 왼쪽 라인은 쉬워요. 자, 보시면 전체에 그냥 절대값을 씌워놨어요. 뭐예요? 아래에서 끌어올리면 돼요. 여기도 아래에서 끌어올렸어요. 아래에서 끌어올렸어요. 그래프 그릴 수만 있으면 돼요. 자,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주기가 파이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y축 대칭입니다. 그냥 그래프 보고 외우는 거 아니야? 그냥 그릴 수만 있으면 돼요. 원래 사인 그래프에서 아래쪽을 위로 끌어올렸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최소값이 0으로 최대값이 1로 바뀌었습니다. 자, 두 번째. 코사인 그래프를 끌어올렸어요. 근데 애초에 사인과 코사인 그래프의 모양이 똑같았기 때문에 모양 자체는 동일합니다. 단지 좀 달라요. 자, 코사인 그래프는 여전히 y축 대칭입니다. 주기는 파이고요. 최대값, 최소값 보이시죠? 자, 탄젠트 그래프입니다. 요 점선을 위로 끌어올린 거야. 점선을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원래 탄젠트는 최소값, 최대값이 없었어요. 그런데 얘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뭐가 생겨버렸어요? 최소값이 생긴 거예요. 주기는 여전히 파입니다. 이런 것들. 그리고 y축 대칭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이제 생각해야지. <clears throat> 원래 사인은 원점 대칭이었는데 절대값을 씌우면 y축 대칭이다. 코사인은 원래 y축 대칭인데 절대값을 씌워도 y축 대칭이다. 탄젠트는 원래 원점 대칭이었는데 절대값을 씌우니까 y축 대칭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요렇게 세 가지가 이제 시험에 잘 나오고요. 자, 요 옆쪽은 시험엔 잘 나오진 않지만 그만큼 더 어렵습니다. 자, 이 표현의 의미는 기억하셔야 돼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다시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데칼코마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밑에도 코사인 그래프 요거 또 아시죠? 요거를 그대로 복사했습니다. 자, 탄젠트 그래프 여기를 복사했는데 모양이 좀 독특해요. 그렇죠? 할 수 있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외우는 건 아니고요. 여기 그리고 그대로 여기다 옮겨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옮겨 붙이시고 그리고 옮겨 붙이시고. 근데 포인트는 이거예요. 요거. 원래 이건 코사인 그래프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도 똑같이 코사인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성립합니다. 이 코사인 그래프는 요 녀석은 이 표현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요게 x에만 절대값이 있고 여긴 전체 절대값이 있잖아요. 우리는 이런 아이들을 fx에 이렇게 표현하고요. 이런 아이를 f의 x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유일하게 지금 6개의 그래프 중에서 변화가 없는 그래프가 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기호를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이 함수는 이걸 만족한다라고 했어요. 만족한다. 그 말은 뭐예요? 얘는 fx가 무슨 그래프? 코사인 x의 그래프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실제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걸 만족하는 그래프에 대하여 f 3분의 파이의 값은 얼마입니까? 밑도 끝도 없이 5, 5 이렇게 되는 거죠. 밑도 끝도 없잖아요. 근데 알잖아요. 이거 만족하면 코사인 그래프라는 거. 코사인 3분의 파이를 구하라는 거. 코사인 60도니까 얼마? 2분의 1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물론 범위는 주겠지. x의 범위가 뭐 0부터 뭐 파이까지 뭐 이런 식으로. 자, 어쨌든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유일하게 코사인 그래프만 x의 절대값을 씌웠을 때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것들은 조금 생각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들어갑니다. 주기함수가 아닌 것 그냥 그래프 떠올리시면 돼요. 위에 있는 거 그냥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됩니다. 잘 모르겠으면 옆에다 하나씩 그려보시면 돼요. 그리는 방법은 되게 단순합니다. 자, 사인 그래프의 원본, 코사인 그래프의 원본, 탄젠트 그래프의 원본. 딱 한 세트 정도만 그리세요. 그리고 나서 이건 뭐예요? 밑에서 끌어올렸어요. 주기함수 오케이. 코사인 그래프 밑에서 끌어올렸어요. 주기함수 오케이. 사인 그래프 요거를 어떻게 했어요? 요렇게 했어요. 안 돼요. 그쵸? 요렇게 되잖아요. 누가 봐도 이걸 주기라고 부르진 않죠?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코사인은 근데 애초에 원래 똑같은 그래프니까 되고요. 탄젠트 그래프거든요. 이거 요렇게 했어요. 요거 요렇게 바꿨거든요. 그럼 요렇게 되고요. 두두두두두 이렇게 됩니다. 아, 미안해요. 다른 걸 그렸다. 자, 탄젠트 그래프 요거 이렇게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주기함수 맞잖아요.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시면 알아요. 근데 그릴 줄 알아야 돼. 달라요. 전체 절대값은 밑에서 끌어올린다. x에만 절대값이 붙어있으면은 오른쪽 이렇게 데칼코마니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 느낌들의 문제들이에요, 다. 자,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죠.
다른 건 괜찮거든요. 여러분이 충분히 그릴 수 있거든요. 문제는 얘야. 자, 이 아이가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얘네들은 기존에 있는 함수의 전체의 절대값을 씌우거나 x에만 절대값을 씌웠어. 이런 거 쉬워요. 그냥 그리면 돼. 그러니까 선생님 주기가 바뀌었는데요? 그냥 바뀌어서 그리면 돼요. 그냥 코사인 그래프 하나 딱 그려놓고 여기가 원래는 2파이였는데 2로 나눴으니까 파이로 바뀌었다. 이렇게 가면 돼요. 그럼 얘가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러면 주기가 어떻게 된 거예요? 2분의 파이로 바뀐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요만큼이 2분의 파이입니다. 이렇게 반복이 되니까. 그래서 이거 볼까요? 이것도 똑같은 그래프거든요. 원래 이 그래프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복사하게 붙여넣게 된 거예요. 그럼 얘는 기존의 주기가, 그러니까 바뀐 주기가 그대로 똑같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파이예요. 여기는 2분의 파이. 자, 탄젠트. 원래 주기가 파이를 2로 나눴어요. 그래서 2분의 파이가 됐거든요. 근데 탄젠트 그래프는 원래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근데 얘가 올라왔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게 반복되는 거니까 이 주기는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2분의 파이가 유지됩니다. 그럼 일단 기역과 디귿이 답인 건 확실하잖아. 그럼 여기는 보지 않아도 되는데 만약에 <clears throat> 그래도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어려워. 흡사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우리 그 고등학교 1학년 때 절대값과 관련된 문제를 풀 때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뭐 그냥 편하게 이런 거 있습니다. 이건 똑같은 문제야. 전체의 절대값도 아니고 x들을 전부 다 절대값을 씌운 것도 아니고 어떤 애는 씌우고 어떤 애는 안 씌웠어요. 이 문제 어쩔 수 없습니다. 무조건 나누셔야 돼요. 뭘로 나누냐면 x의 값이 0보다 작을 때랑 x의 값이 0보다 크거나 할 때 나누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나누면 얘는 이렇게 풀립니다. Y는 x-x가 돼서 0이 돼버려요. 얘는 y는 x 플러스 x가 되면서 2x가 됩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얘는 이 i의 값이 sin x의 값이 0보다 작을 때는 0으로 되고 0보다 클 때는 2x가 만들어지겠네. 이렇게 본 거야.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원래 sin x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그런데 0보다 클 때는 2x가 되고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야. 0보다 클 때는 sin x 더하기 sin x가 돼서 2 sin x가 된 거야. 그러니까 두 배가 된 거죠. 근데 0보다 작을 때는 sin x 마이너스 sin x가 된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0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에요. 슉, 쭉, 슉, 쭉. 자, 이렇게. 근데 얘도 주기함수다? 그쵸? 근데 그 주기가 어디야? 원래 있었던 주기인 2파이가 주기인 거야. 그쵸? 그래서 얘는 주기가 2파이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워요. 근데 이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이거는 이제 변별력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제 1등급 컷 레벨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근데 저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무조건 플러스 마이너스 나누셔야 돼요. 이거 한 것처럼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든 다 그려낼 수는 있습니다. 됐죠? 자, 이런 느낌 조금 한번 스스로 그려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뭐, 여기 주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clears throat> 이게 문제죠, 요거. 자, 앞에 거야 그냥 하면 되는데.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어려워하지 마. 자, 코사인 그래프예요. 이 마이너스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코사인 그냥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laughs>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그냥 y는 코사인 x야. 쉽죠? 이러면 쉽죠? 이러면 쉽죠? 이런 느낌이에요. 마이너스인데 어떻게 해요? 어휴, 코사인은 그냥 부호 바꿔버려도 된다 그랬잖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다 똑같은 내용들이죠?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도 앞에서 했던 것들이 이제 반복되는 내용들이고요. 이제 합산해서 나왔는데 그래도 한 번은 생각해 볼게요. 선생님, 얘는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이런 그래프예요. 자, 우리는 순차적으로, 자, 순서를 정해드릴게요. 1번, 2번, 3번. 이 순으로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사인 그래프가 있었어요. 여기는 b분의 2파이로 주기가 바뀌어 있습니다. 거기서 첫 번째 1번 절대값이에요. 밑에를 지우고 위로 끌어올렸어요. 2번 a를 곱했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a만큼 곱해지겠죠. 그렇죠? 3번 c를 더했어요. 그럼 이 그래프가 위로 C만큼 올라오겠죠. 그럼 여기는 A 플러스 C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순차적으로 하셔야 돼요. 처음에 절대값을 끌어올리고 A를 곱했어요. 선생님 왜 밑으로 안 내려가요? 0에다가 A 곱해봤자 0이야. 그쵸? 그쵸? 0하고 1이었을 거 아니에요. 0, 1. 그러니까 A를 곱했으니까 0하고 A로 바뀌었겠죠? 자, C를 더했어. 그러니까 A 플러스 C하고 0에다 C를 더했으니까 C가 된 거예요. 그쵸? 그렇게 이 빨간 그래프가 이 그래프의 최종 버전인 거야. 물론 C를 양수라고 단정 지었습니다. 제가 임의로. 자, 그 다음에 주기. 자, B분의 2x가 주기거든요. 근데 여기서 설명했어요. 3분의 파이래. 어? 아, B분의 2파이가 3분의 파이구나. 그럼 B의 값은 얼마구나? 6이구나. 됐죠? 맞잖아요. B분의 2파이가 3분의 파이니까 B. 이게 주기라는 소리잖아요. 최소의 양수 주기. 그쵸? 주기. 그래서 여기다 요거만 표시해놨잖아요. 자, 그 다음 최대값은 5래요. 어? 아, A 플러스 C가 5구나. 이렇게. 자, 그 다음 이거 대입하라는 거죠. 그쵸? 자, B 값 주어졌고 A 플러스 C가 5라는 정보밖에 없어요, 아직은. 그럼 뭐 C의 값 대신에 5-A를 쓸 수는 있죠. 이렇게까지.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18분의 파이를 대입하는 거. 계산해봐야지. 자, A 절대값 사인 18분의 파이니까 3분의 파이. 그리고 플러스 5-A. 이 값이 얼마다? 2분의 5다. 자, 사인 3분의 파이는 얼마? 2분의 아, 왜 루트가 나오냐? 잘못한 게 있나? 잠깐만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얘가 주기가 아니지?
네.
B분의 파이가 주기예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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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자, 쏘리. 그럼 여기가 B분의 파이가 3분의 파이니까 B의 값은 3이어야 돼. 3. Sorry, sorry, sorry.
그럼
여기 3을 곱했으니까 6분의 파이가 돼요. 그래야지 루트가 나오면 안 돼.
네.
자, 이것도 이제 좀 필요해요. 감이 필요해요. 어? 보기 중에 루트가 없는데 얘 루트가 나왔네? 뭔가 하고 끝까지 가면 안 돼. 빨리 <laughs> 잘못된 부분 찾아야지. 자, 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2분의 a 플러스 5 마이너스 a가 2분의 5다. 자, 요거. 그러니까 5 마이너스 2분의 1a가 2분의 5다. 자, 그럼 a가 얼마죠?
네.
2분의
그냥 5.
a는 5? 응, a는 5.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A는 5고요. A가 5였어. C의 값은 0이네? 오, 신기한데? A는 5고 C의 값은 0입니다. 근데 뭐 구하래요?
그럼 0을 구해야 되는데.
곱할, 그럼 안 되는데? 계산이 달랐나?
저 잘못했네.
사인 2분의 1. 2분의 1을 곱했어. 2분의 A. 5 마이너스 A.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A. 그리고 2분의 5 대입했고, 여기 넘어갔고, 그러면은
쌤.
어디 갔어요?
마이너스 2분의 5. A 값은 5. 맞는데?
아, 마이너스
뭐지?
아니네. 아니에요.
값은요, 볼까요?
뭐가 틀린 거야?
최대값은 5이다. 5이다. 5하고 C에다가 A 플러스 C가 5이다.
음,
C를 5 마이너스 A로 놓고 5 마이너스 A로 놓고 A에다가 대입해서
음. 쌤, 저거 왜 곱하기예요? 여기는 더하기라고 돼 있는데. 845번 이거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돼 있는데 저기 왜 A, B, C라고 돼 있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예.
어, 그렇네.
그래요? 그러면 A가 5고 A가 5고 B가 3이고 C가 0이니까 답은 8.
예. 2가 4, C가 예.
8 있네요. 자. 저번에도 누구, 그치. 풀 때마다 내가 맨날 이러고 있다. 이 몇 번을 풀었거든. 몇 번 풀 때마다 맨날 이러고 있어. 나의 이 저주받은 기억이. 나도 리셋되다가. <laughs> 자, 이런 느낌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죠? 그 다음 가볼게요. 넓이입니다, 넓이. 요게 이제 마지막 유형이 되겠네요. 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무조건 무슨 사각형? 아, 무슨 사각형이 아니라 사각형.
예.
<laughs> 무조건 사각형입니다.
그냥 사각형.
사다리꼴은 잘 안 나와요.
네.
거의 다 평사 아니면 직사.
직선.
정사각형 거의 안 나옵니다.
네.
거의 평사 직사로 만들어서 푸시면 돼요. 예를 들어 이쁘게 이쁘게. 선생님 저 평사 싫어요. 그래요? 그러면 이쁘게 옮겨서 직사각형. 됐죠? 자, 요거 이쁘게 이쁘게 직사각형. 요건 그냥 구하시면 되고요. 요것도 그냥 구하시면 되고, 구하시면 되고요. 하나 정도 풀어볼까? 자, 요거 하나 풀어볼게요. 오늘의 라스트 문제입니다.
와,
자, 지금 여기 6이라고 돼 있거든요. 우리는 너무 명확하게 알고 있어요. 요거의 주기의 변화를. 2파이가 나누기 12분의 파이로 나눠줬어요. 그러면 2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10이야. 약분해서 24야. 말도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크지?
그럼 여기가 12가 되네. 어? 적당하다. 자, 그러면 여기가 6이에요.
네, 더 네.
그럼 여기는 3입니다.
그렇죠.
여기는 9가 되겠죠.
그럼 6을 대입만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그러면 2 사인 여기 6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2분의 파이가 됩니다. 사인 2분의 파이는 아까 얼마라 그랬죠?
0, 1,
1. 좋아요. 1. 그러면 2. 그러면 여기는 2가 됩니다. 근데 선생님 얘를 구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3을 대입했어야 되는데. 자, 그럼 다시 2 사인 3 들어갔으니까 4분의 파이.
4, 2, 1, 0,
그러면 얘는 2분의 2 루트 2니까 루트 2. 높이가 루트 2. 밑변은 6. 그러면 6 루트 2.
4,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죠?
네.
자, 요런 것들. 오늘 제가 좀 굉장히 자세하게 해봤어요, 한번.
네.
그렇죠? 뭐 그래프부터 시작해서 유형부터 시작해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끄집어서 다 설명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제 그래프가 메인이에요. 이번 시험에서는 그래프와 방정식, 부등식이 메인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시험의 문제 비중을 따지자면 이게 삼각함수가 있고요. 활용이 있고요. 수열이 있고요. 수열의 합이 있고요. 귀납적 정의가 있어요. 시험의 비중을 따지자면 20문제 기준으로 삼각함수가 보통 6에서 7개가 나옵니다.
1번
아니에요. 활용까지 해서.
활용까지.
요걸 합쳐서 6에서 7개가 나옵니다. 근데 보통 활용 문제는 한 2개 나오고요. 요게 이제 한 보통 5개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냥 기본 수열이 한 4문제 나오고요. 나머지 다 이쪽이에요. 근데 이제 요 정도의 비율이 거의 3분의 1의 비중을 얘가 차지하고 있는 거야.
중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그래프가 정확하게 그려져 있지 않고 내가 각의 값을 구할 수 없으면 애초에 방부등식 자체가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하나 시시콜콜하게 좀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뒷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 거예요. 삼각함수 성질하고 이런 것들인데, 요건 이제 각변환이라서 좀 빠르게 진행을 할 겁니다. 11번 유형부터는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할 거고요. 변형이나 이런 것들은 전에 다 하긴 했었는데 좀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도형이나 방부등식 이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유형까지가 끝났고요.
숙제는 어디까지인가요?
숙제는 어디까지인가요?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하지. 그쵸? 숙제는 어디까지인가요?